안녕하십니까. 공병호TV의 공병호입니다. 재미경제학자가 제안한 표 빼돌리기 방법은 총선에서 사용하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전선거 조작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아시다시피 우리는 통계 분석을 통해서 21대 총선 가운데서 특히 사전투표에서 상당한 디지털 데이터 조작이 있었다는 그런 증거는 이미 우리가 확보했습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어떻게 했는가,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모든 그런 조작법에 관한 이야기는 확정되지 않은, 수사를 통해서 입증되지 않은 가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방송을 들으실 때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기보다도 가설을 검증해가는 그런 과정이다 그렇게 보시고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표 빼돌리기 방법 가설을 갖고 저는 오전에 서울 지역하고 그 다음에 오세훈을 대상으로 해서 검증을 해본 결과 추가적인 검증이 더 필요하겠지만 제가 갖고 있는 그런 감은 상당히 유력한 가설로 자리 잡을 그런 가능성이 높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모든 것이 확정되기 전에 가설 검증 과정에서 초기 단계의 그런 결과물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린다 이렇게 보시고 방송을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표 빼돌리기 가설의 바탕을 두면은 21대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집권 여당은 얼마나 표를 빼돌렸을까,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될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고 계시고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서울 지역만 추계치를 구해보니까 한 46만 표 정도가 대상이었습니다. 아마 서울의 사전투표에 응한 모든 투표자 수는 한 제 기억으로는 231만 정도였지 않겠느냐. 231만의 20%가 46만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표 빼돌리기 가설의 바탕을 둔 추정치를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이런 가설이 사실로 자리를 잡으려면은 검표 작업하고 그 다음에 검찰의 은밀한 수사를 통해서 이런 표 빼돌리기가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떤 전산 조작에 따라서 이루어졌는가는 아마 추가적으로 앞으로 밝혀질 그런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서울에 적용했던 그대로 보면은 모든 통계적 그런 분석에 따르면은 전남과 전북과 광주 지역은 어떠한 통계적 개입이 없는 것으로 그동안 여러 차례 그렇게 검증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전국에서 전남, 전북, 광주 지역을 제외하고 사전투표자 가운데서 추정하면은 얼마 정도 우리가 표를 잃게 됐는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표 빼돌리기 규모를 한번 추정을 해보면은 사전선거 총투표자 수는 21대 총선에서 1174만 명 정도가 됩니다. 여기에서 전남 지역이 약 57만 명, 전북 지역이 54만 명, 광주 지역이 39만 명입니다. 전남, 전북, 광주 지역을 다 합치게 되면 한 149만 4,510명 정도의 투표자가 나옵니다. 따라서 21대 총선의 사전선거 총투표자 수인 1174만에서 149만을 빼면은 조작 자유지역을 제외한 총투표자 수입니다. 그러니까 21대 총선에서 인위적인 개입이 없었던, 통계적 조작이 없었던 전남 지역과 전북 지역과 광주 지역을 제외한 그것을 저는 조작 자유지역이다 그렇게 명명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1023만 명이 확보가 됩니다. 정확한 수치는 1024만 8167명입니다. 여기에서 표 빼돌리기 가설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사전에 20%를 사전투표에서 빼서 더불어민주당에 밀어주는 방식을 도입하게 되면은, 그렇게 계산을 하면은 총수는 206만 명 정도가 됩니다. 정확한 수치는 205만 9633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또 여전히 우리에게 가설 검증을 필요한 것은 20%를 빼느냐 아니면 25%를 뺐냐는 여전히 통계 분석 작업 중이기 때문에 25%가 만일 옳다고 하면은 현재 20%인 206만 표보다도 훨씬 더 많은 숫자가 빼돌리기의 대상이 됐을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엑셀 자료를 갖고 계시면 21대 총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부분을 잘 메모해 놓으셨다가 활용하시게 되면 여러분 직접 아마 연구자가 돼서 규모를 아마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특정 지역에 서울 지역, 인천 지역, 대전 지역, 충남 지역 등 특정 지역의 사전투표 총투표수를 확인한 겁니다. 얼마 정도가 사전투표를 했는가. 두 번째입니다. 민주당 몫으로 20%를 빼돌리는 것을 계산합니다. 그것은 총투표수 곱하기 20%를 하면은 빼돌린 몫이 나오기 때문에 그 몫을 일단 계산합니다. 그 다음에 아주 간단합니다. 세 번째는 빼돌린 부분을 제외한 정확하게 남은 사전투표수를 계산합니다. 그것은 사전투표 총투표수에서 빼기 20%에 해당하는 빼돌린 표수를 제외하면 80%가 여러분이 손에 쥐게 됩니다. 그 80%를 갖고 이제 나눠 갖는 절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번째입니다. 각 정당의 진짜 사전득표율을 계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오늘 아주 중요한 것은 빼돌리기 조작법이 아주 중요한 것은 진짜 사전득표율을 계산하는 겁니다.
63대 36대 1과 같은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가짜 사전득표율이라고 보는 겁니다. 진짜 사전득표율을 계산해야 되는데, 진짜 사전득표율은 첫 번째는 미래통합당의 진짜 사전득표율은 미래통합당이 얻은 사전득표수를 남은 사전투표수로 나누면 됩니다. 분모는 남은 사전투표수의 분자는 미래통합당이 사전투표에서 얻은 득표수입니다. 그 다음에 군소정당의 진짜 사전득표율은 남은 사전투표수를 분모로 하고 분자의 군소정당이 사전투표에서 얻은 득표수를 나누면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진짜 사전득표수는 더불어민주당이 얻은 사전선거에서 얻은 사전득표수를 분자로 해서 그 밑을 뭐로 나누는 거 하니까 남은 사전투표수입니다. 남은 자가 중요합니다. 남은 표수입니다. 사전투표에서 총투표수에서 뺀 20% 가져가고 남 80% 남은 사전투표수를 가지고 나누시게 되면은 모두가 다 진짜 사전득표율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계산하셔서 다섯 번째 단계는 진짜 사전득표율과 가짜 사전득표율, 우리가 알고 있는 사전득표율을 상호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전에 행한 작업에 따르면 서울 지역의 사전득표율은 다음에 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진짜는 민주당은 53%, 가짜는 62.4%입니다. 통합당은 진짜는 45%, 가짜는 36%입니다. 기타는 진짜는 2%입니다. 가짜는 1.6%입니다. 민주당은 53에서 62.4로 62.4에서 진짜가 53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통합당은 36에서 진짜가 45% 올라오고, 기타도 여러분들 1.6% 2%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여섯 번째는 진짜 사전득표율을 이용해서 진짜 사전득표수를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사전득표수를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짜 사전득표율을 이용해서 가짜 사전득표수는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이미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두 개를 진짜 사전득표수 계산과 계산치하고 그 다음에 가짜 사전득표수를 이렇게 빼면은 그 다음에 그런 작업을 엑셀 작업을 해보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전국 각지에서 순위가 변동하는 후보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사전투표를 조작했는데 그것을 진짜로 돌려놓고 나면은 순위가 변동입니다. 패자가 승자가 되고 승자가 패자가 되는 그런 결과를 여러분이 많이 보실 겁니다.
요약해서 정리해드리면은 전국적인 차원에서는 표 빼돌리기 조작법을 사용해서 추정치를 내보면은 전국에서 206만 표 정도가 사전에 빼돌려져서 더불어민주당 집권여당 후보들에게 돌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이 모든 것은 표 빼돌리기 조작법의 추정치란 사실을 여러분들의 거듭 강조해 두고 싶습니다. 앞으로 계속 검증될 것으로 봅니다. 감사합니다.